안녕하세요. 뚱찌탈리아의 다시 보고 싶은 영화 백구 My Darling Clementine, 천구백사십육 년 John Ford 감독의 영화입니다. 저희 나라에서는 황야의 결투라는 제목으로 등장을 했던 영화고요. 이 영화는 너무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고 수작 중에 수작이고 저 개인적으로도 가장 좋아하는 서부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와이어트 어프라는 실존 인물을 소재로 한 영화인데 여러 가지 이제 각색을 통해서 소개가 되죠. 대표적인 영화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영화와 더불어 십 년 후에 만들어지는 존 스터지스 감독의 오케이 목장의 결투에서 커크 더글라스하고 버트 랑카스터 나왔던 영화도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바로 전에 오십육 년 작품 존 포드의 수색자를 했는데 그 영화 끝내고 나서 바로 이 영화가 너무 하고 싶어서 이 영화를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실질적으로 존 포드는 이 와이어트 어프를 그의 초창기 영화 감독 시절에 만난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에 이 와이어트 어프가 사망을 하니까요. 그런 부분이 또 이 영화 만드는데 많은 또 영감이 되었다고 합니다. 주연 Henry Fonda, Linda Darnell, Victor Mature. 헨리 폰다는 제 동영상에서 단 하나뿐인 삶, 최근에 워락에서 안소니 퀸하고 나왔었고요. 그 바로 전에 안소니 만 감독의 가슴에 빛나는 별, 네, 그 영화에서 안소니 퍼킨스 막 신참 보안관이 되었죠. 그런데 너무나 어설픈 그 젊은 보안관한테 많은 지혜와 삶의 그런 가치를 알려주는 그런 멋진 전직 보안관 역으로 또 나왔었죠. 너무나 섬세한 배우입니다. 남성적인 면도 있지만 그 안에서 마치 게리 쿠퍼처럼 섬세한 이런 터치가 있는 배우들이에요. 저 개인적으로 Henry Fonda, 게리 쿠퍼 좋아하는 또 이유 중에 하나고요. Linda Darnell, 제 동영상에서는 처음으로 등장하는 배우인데요. 사십 년대 당시 헐리우드를 풍미했던 가장 아름다운 여배우 중에 한 명이죠. 할아버지가 체로키 인디안이었기 때문에 주로 이국적인 역할을 많이 담당을 했습니다. Linda Darnell 하면 조셉 맨키비치가 생각이 나거든요. 조셉 맨키비치 감독하고 연인이었고요. 한때 맨발의 백작부인 시나리오를 쓸 당시에도 연인이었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맨발의 백작부인의 주연으로서는 린다 다넬이 맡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에바 가드너가 맡았죠. 예, 그리고 나서 한 오십 년대부터는 그 커리어 자체가 점점 하강 곡선을 그리기 시작하다가 육십오 년에 사망을 하는데요. 아주 비극적으로 사망을 합니다. 본인의 전 비서의 딸을 구하려고 하다가 이제 불이 나서요. 그 불에 거의 산채로 타버리는 정도의 그런 상황에 이릅니다.
구해지긴 했지만 얼마 후에 바로 이제 숨지게 되는 거죠. 안타까운 그런 배우기도 합니다. Victor Mature, 동영상에서 Kiss of Death에서 리차드 위드마크하고 같이 나왔던 영화 많은 분 기억하실 겁니다. 여기서 덕 할리데이, 전직 외과의사면서 이 툼스톤이라는 마을에서 살룬을 운영하고 있는 약간 미스테리한 인물이면서 폐결핵을 앓고 있는 인물입니다. Cathy Downs, 월터 브레넌, Tim Holt, Ward Bond, Alan Mowbray, 존 얼란드. 거의 캐시 다운스만 처음 등장을 하고요. 여기서 클레멘타인 역을 맡고 있는 배우죠. 나중에 약간 에스에프 영화를 통해서 아주 그 유명세를 치렀던 그런 배우이기도 합니다. 월터 브레넌, 자주 등장하는 조연 중에 조연이죠. 아주 위대한 조연입니다. 서부의 사나이 The Westerner에서 게리 쿠퍼하고 맞서는 로이빈 판사, 마음대로 모든 걸 처리하는 극단적인 어, 독설가 같은 인물이었죠. To Have, Have Not에서 험프리 보가트하고 같이 나오기도 했고요. 머나먼 서부에서 제임스 스튜어트하고 붉은 강, 그리고 심지어 스펜서 트레이시하고 같이 Bad Day at Black Rock에서는 수의사 역할을 맡기도 했습니다. 여기서는 클랜턴이라고 이 툼스톤이라는 마을의 목축업자, 아주 그 세력이 있는 목축업자고 네 아들과 함께 목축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 중에 한 명이 맨 밑에 보는 존 얼란드고요. 여기서는 빌리 클랜턴이라고 나오죠. 존 얼란드는 예전에 붉은 강에서 몽고메리 클리프트하고 같이 젊은 총잡이, 약간 의기투합하는 그런 역할의 셰리프 발란스 역을 맡았던 배우고요. 팀 홀트하고 워드 본드는 여기서 와이어트 어프의 동생들로 나오는 거죠. 둘째 동생으로 워드 본드가 모건 어프로 나오고요. 팀 홀트가 이제 셋째인 버질 어프로 나오는 거죠. Tim Holt, 대표적인 최고의 영화를 제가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위대한 앰버슨 가에서 조지 미나프 역을 맡았죠. 시에라 마드레의 황금에서 험프리 보가트하고 같이 나왔고요. 워드 본드는 월터 브레넌 위대한 조연이지만 그에 결코 뒤지지 않는 아주 훌륭한, 특히나 서부 영화에서 많이 활약을 하고 John Ford 영화에서 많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전에 제가 동영상에서 다뤘던 존 포드의 수색자에서 클레이튼 역을 맡았던 배우죠. 워드 본드. 그리고 Alan Mowbray, 여기서 배우가 하나가 등장을 하거든요. 손다이크라는 그 이 마을에 배우가 와서 셰익스피어를 막 읊어댑니다. 그때 빅터 마추어가 아니 이 tombstone에 셰익스피어라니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하나의 이 영화는 문명과 야만의 그 대결 구도이기도 하고 문명이 야만의 땅에서 피어나는 영화이기도 합니다. 야만을 대변하는 인물이 월터 브레넌하고 그 아들들이 표현하는 클랜튼 부자들이고요. 그리고 그 반대에 서 있는 대표적인 문명의 상징 같은 배우들이 저 Cathy Downs, 동부에서 온 여인이죠. 빅터 마추어도 동부에서 보스턴에서 온 의사니까요. 하나의 문명을 가져왔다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거기 문명을 또 대변하는 대표적인 인물로 알랭 모프레이가 셰익스피어를 읊게 되는데, 이 배우 역시나 더글라스 서크 감독의 영화 올가미에서 기억나세요? 루실볼하고 조지 샌더스 나왔던, 거기에서 루실볼이 하녀 비슷한 역할로 이제 취직을 하잖아요. 그때 시종장 같은 인물로 나왔던 사람이 바로 이제 알랭 모프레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상당히 그 좋은 어, 조연들로 또 이루어진 영화고요. 예, In a Cavern. 저희 어린 시절 많이 학교에서 배웠던 노래죠. Oh My Darling Clementine, 늙은 아비 혼자 두고 정녕 어딜 갔느냐, 뭐 이러면서 끝났던 노래인 것 같습니다. 이 음악 자체가 중간중간에 깔리면서 약간 서정성과 더불어 서글픔? 이런 정서까지 가져다 주는 은은한 정서가 또 돋보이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다지 큰 액션이 없는 영화거든요. 그렇지만 서부 영화의 그 John Ford가 서부 영화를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과거의 가치들, 그 가치들 주변으로 아주 섬세함과 때로는 적절한 유머와 그런 따스함이 꽤 피어나는 영화입니다. 물론 서글픔도 있지만요. John Ford 영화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영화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리고 존 포드를 떠나서 영화 역사에서 길이 남는 그런 훌륭한 영화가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음악은 시릴 머크리지, 많이 나왔죠. 예전에 그 알프레드 뉴만하고 같이 작업을 하고요. 자, Director of Photography 잘 안 보이는데요. 가려져서 조 맥도날드, 너무나 훌륭한 촬영 감독이죠. 이제 John Ford, 처음에 이 generic 자체가 저런 하나의 이정표로 나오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문명과 야만의 그런 충돌 부분에서 이 황야, 여기서도 뭐 수색차처럼 배경이 모뉴먼트 밸리가 배경이 되는데요. 여기 이 황무지, 이 황토지, 문명이 없는 곳에 뭔가 문명을 세운다는 그런 의미도 이 영화에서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식으로 처음에 generic을 마치 하나의 표지판처럼 운용을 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저는 첫 장면 너무 좋아합니다. 이게 모든 걸 상징하지 않을까요? 이 어슴푸레 보이는 이 공간 위로 뒤에 모뉴먼트 밸리가 보이고요. 소 한 마리가 올라오고요. 그리고 막 솟대가 음악과 더불어 막 피어나듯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하나의 새로운 시작, 마치 해가 뜨는 그런 느낌이고요. 거기에서 저 네 명이 오고 가면서 솟대를 몰고 가는 거죠. 하나의 그 무질서에서 질서를 잡아가는 그런 장면이고요. 동시에 뭔가 새로운 희망이 피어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첫 번째 보이는 사람이 바로 제임스, 넷째고요. 그러니까 굳이 그 영화를 통해서 막 솟대를 쫓고 이런 부분보다 솟대의 무브먼트를 제일 처음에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인물 하나하나를 잡아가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편집을 통해서 그런 어, 상징을 드러내는, 너무 액션 이런 걸 카메라가 굳이 따라갈 필요가 없이 그 자체로서 하나의 상징을 통해서 의미를 전달하는 가장 영화적인 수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그 둘째 형 모간이네요. 그리고 첫째 형 와이어트 어프 헨리 폰다고요. 여기는 이제 톰 홀트네요. 이렇게 한 명 한 명을 보여주는 거죠. 다시 와이어트 어프 헨리 폰다를 보여주고요. 헨리 폰다가 제일 그 형이잖아요. 마지막에 그런 식으로 간단하게 처리를 하고 이제 바로 곧바로 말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에 클랜턴 부자가 타고 있는 거죠. 오른쪽에 월터 브레넌이고요.
Texas?
뭔가 관심을 갖고 있고요. 그때 헨리 폰다가 이들한테 다가옵니다. 이렇게.
Howdy.
My name's Clanton.
Howdy.
It's my boy Ike. Yeah, two, three miles straight up.
이 근처에 마을이 있냐고 물어보고요.
Three dollars a head.
어, three dollar a head. 지금 한 마리당 삼 달러에 저 소들을 자기가 사겠다는 거죠.
Nope.
거절을 하고요. 오 달러까지 올라가는데 거절을 합니다. 뭔가 그 위를 향한 어떤 시선. 저는 이 영화는 특히나 시선적인 처리가 뛰어난 영화라고 생각하고요. 시선에 대한 영화기도 한 것 같아요. 먼 희망을 보는 듯한 그런 시선.
Sure is.
Town.
Tombstone.
옆에 툼스톤이라는 마을이 있다고 하고요. 그 소떼는 안 팔기로 합니다. 멕시코에서도 그 정도 이상 돈을 받는데 왜 굳이 팔 필요가 있냐. 그러니까 클랜턴이 있다가 어, 캘리포니아까지 무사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면서 뭔가 의미심장한 말을 하고요. 면도하고 맥주나 한잔 마셔야 되겠다.
Enjoy yourself. Wide awake, wide
하고 저렇게 되돌아가는 거죠. 그때 시선이 아주 무시무시한 시선으로 바뀌죠. 큰아들, 차가운 냉정한 시선으로 바뀌는 아버지 클랜턴. 이 장면으로 충분한 겁니다. 그리고 채찍을 휘두르고요. 마치 쑥 돌아가는 느낌이 등을 보이면서 클랜턴이 채찍을 휘두른 그 채찍에 맞아서 약간 비틀하는 느낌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둠이 깔렸고요. 여기서 네 형제를 보여주는 거죠. 제임스가 저 목걸이를 갖고 있는데요. 고향에 있는 코리, 사귀는 여자친구겠죠?
Was at Chingadera.
저 목걸이 또 꺼내서 자꾸 집으로 가고 싶은 거죠.
Was a Corey Sue's.
별거 아닌 거라고 옆에서 Tim Holt가 얘기하니까 제임스가 아니야, 이거 이십오 달러나 주고 산 거라고, 은목걸이라고. 째형이 모간은 아니, 너 이거 속아서 산 거야. 자, 하나하나 와이어트 어프 옆을 지나가고요. 이 셋은 면도를 하기 위해서 잠깐 뭐 맥주 한잔 마시려고 툼스톤이라는 마을로 가려고 하는 거고요. 제임스가 이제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참을 보여줍니다. 뭔가 의미심장한 부분이 있겠죠. 시끌벅적한 마을로 들어서고요. 뭔가 처음부터 혼돈의 마을인 느낌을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살론인 모양이죠.
What can I do for you?
면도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이런 장면들, 막 갑자기 작동이 안 돼서 이렇게 누워버리는, 너무 이게 작동이 잘 되는 새 거라서 그렇다고 하면서 약간 코믹한 장면이면서요.
I don't know how to work so good. Only had it
한편으로는 무언가 그 일이 일어나는 그런 예고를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Chicago.
Shave, please.
면도나 하라고 하는데 총알이 날아들고요. 도망을 가고요. 그리고 또 여기 총알이 날아들고 완전히 그 무질서한 뭐 이따위 도시가 있어.
자, 지금 이 공간, 이 공간이 처음부터 등장을 하는데요. 저는 이 영화에서도 마찬가지로 종적인 공간을 이런 부분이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수색자에서도 횡적인 공간과 종적인 공간을 구도를 통해서 형식미를 가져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영화에서도 크게 보면 이 종적인 공간, 때로는 이게 횡적인 공간으로 사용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 외부에 밖에 펼쳐져 있는 긴 이런 공간, 밖에 있는 외부 공간이죠. 그리고 그 살론에 들어가도 바 자체가 아까처럼 사람들이 가득 차 있을 때는 그 안에 바의 형체가 잘 드러나지 않는데, 한쪽으로 사람이 몰렸을 때는 그 바가 길게 하나의 종적인 느낌으로 다가오거든요. 그런 두 부분을 통해서 아주 효과적으로 어, 형식미를 구현해 가는 부분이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여인들이 튀어나오고요.
Excuse me, ma'am.
보안관한테 얘기합니다. 저기 그 총을 마구 쏘아대는 저 사람을 어, 빨리 끌어내라고 하는데 보안관이 움직이질 않아요. 저 안 하겠다고. 그리고 계속 저 쏘아대고요, 인디안이. 그래서 직접 들어갑니다. 헨리 폰다가 위로 올라가고요.
It's all right, ladies.
그리고 여기서 여인들이 고함을 지르니까 미안하다고 하고요.
I don't blame old Luke. I wouldn't.
무법의 그런 도시인 거죠. 질질 끌려서 나옵니다. 단순하게 제압을 한 거죠. 죽이지도 않고요. 그냥 엉덩이를 뒷발로 차서 다시는 얼씬거리지 말라고 해서 제압을 합니다.
How'd you like to stay on?
보안관을 맡아 달라고 하는데 싫다고요. 아니에요. 저는 이발사만 찾으면 돼요.
Shave, please.
빨리 면도해 달라고. 성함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봅니다. 이 마을 시장이.
Wyatt Earp.
와이어트 어프.
You're not by any chance the marshal from Dodge City.
다트 시티의 와이어트 어프 맞냐고. 아, 지금은 아니에요. 대단한 인물인 거죠. 다 일을 마치고 비가 아주 주적주적 내리죠. 소들이 없어졌습니다. 사실 상당히 표현주의적인 그런 예전에 천구백이십 년대의 무성영화 연출 방식인 것 같아요. 효과적입니다. 저렇게 양동이에 물이 떨어지고요. 마지막에 비어있는 말, 그 아래 동생인 제임스의 시체가 아주 비극적인 음악이 들리면서 이때부터 화면의 구도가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 보면서 서서히 카메라가 거리를 두고요. 덮어주고요. 마지막 장면, 이렇게 위에서 카메라가 아래로 내려다보면서 마치 아까 양동이에 물이 툭툭툭툭 빗물이 떨어지듯이 그런 식으로 실질적인 비극적인 느낌의 얼굴을 보여주는 대신 저 모자에 주적주적 담아지는 저 비를 통해서 그런 비극적인 느낌을 그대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걸로 충분한 거죠. 밤에 시장한테 와서 당장 보안관을 하겠다고 하면서 돌아가는 거죠.
Gambling around here.
여기 도박장을 하는 사람은 누구냐? 닥 할리데이다. 그리고 여기 목축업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 클랜턴이라고 아들 네 명하고 같이 한다.
His four sons.
벌써 이 영화는 처음부터 누가 범인인지 금방 그 짚어지게 되는 거죠. 또 그때 이런 식으로 또 시선을 교차를 시킵니다. 충분한 거죠. 이걸 통해서 적대감과 왼쪽에 있는 존 아일랜드고요.
Mister Clant.
인사하고요.
Oh, sure, I remember you.
제 소가 다 도둑을 맞았는데 당신 말 들을 걸 그랬어요.
Hey.
당신한테 팔 걸 그랬어요. 하고 이제 가는 거죠. 나 직업 구해서 당분간 여기 있을 것 같다.
Job.
소밀력군? 그러니까 보안관이라고 얘기하니까
Marshalling in Tombstone?
톰스톤에서 보안관 비웃는 거죠. 여기는 무질서 그 자체인 도시인데 여기서 보안관을 한다는 거.
Yeah. Good luck to you,
성함을 물어봅니다.
Wyatt Earp.
그때 갑자기 눈이 내려가면서 표정이 바뀌는 거죠. 그 전설의 와이어트 어프. 다시 이 공간을 저렇게 등을 보이면서 걸어가는 거죠. 이 공간 자체가 계속해서 와이어트 어프가 움직일 공간이거든요. 동생을 묻어주고요. 십팔 년밖에 살지를 못하다니 불쌍한 녀석아 하고, 여기서 존 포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데요. 단순히 동생의 복수를 위해서 이 형이 너를 죽인 복수를 반드시 할 거야 이런 느낌보다는 너 같은 아이들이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그런 땅을 내가 만들 거야 하는 그런 대사를 합니다.
Country. Kids.
계속해서 저런 역마차가 왔다 갔다 하고요. 동생인 팀 홀트가 오고요. 버질이.
I followed a trail from the
클랜턴의 땅에서 강까지 소떼를 이동시키고 있어. 이미 이걸로 충분한 거죠.
country to the river. They're too smart for that.
드디어 덕 할리데이가 운영하는 살룬에 들어왔고요. 여기서 이제 일 부를 마감하고 이 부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